티라, 힐링 여러분, 틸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율신경계와 이에 영향을 미치는 중독 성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부교감신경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어요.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나타나는 문제들과 부교감신경 활성화를 통해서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찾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죠. 많은 분들이 이 컨텐츠를 봐주셨더라고요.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 블루, 레드 등 일상의 우울과 불안, 스트레스 지수가 높다 보니까 좀 자율신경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 몸에는 우리의 의지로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 자율신경계가 있어요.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이 두 개의 리듬과 균형이 깨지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이상 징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주변에 흔히 존재하는 것들 중에서 이 자율신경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높은 중독성을 가진 것들이 있어요. 바로 니코틴과 카페인인데요. 코카인이나 모르핀과 같이 모두 알칼로이드 계열에 속해요. 알칼로이드는 다양한 생물군에서 발견되는 질소 원자를 가진 화합물의 총칭이라고 해요. 신경 조직이나 심장 근육, 호흡기 조직의 흥분을 야기하고 독성을 띠는 것들이 많아요. 그리고 약리학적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의약품 혹은 마약으로 사용되곤 합니다. 담배와 커피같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너무 흔하게 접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두 가지가 우리의 몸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끊기 힘들다는 것 자체가 사실 중독성이 크다는 것이고 우리 신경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니코틴과 카페인은 흥분이나 각성을 일으키기 때문에 흔히 졸음이 올 때 이를 쫓기 위해서 많이 사용돼요. 단기간 내 빠른 효과를 가져오지만 지속 시간이 길지는 않아서 계속 찾게 되고 높은 의존성을 야기합니다. 이들은 소량 사용 시에는 일시적으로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흥분이나 각성, 긴장 완화와 같은 효과를 줘요. 그렇지만 다량 사용 시 교감신경을 차단하여서 마비 증상까지 일으킬 수도 있고 심지어 죽음을 초래할 수도 있는 독성을 가진 물질들입니다. 자율신경은 균형 잡혔을 때가 제일 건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지나치게 높아질 때 이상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신체 리듬이 깨지고 우울, 불안, 불면, 두통, 호흡, 소화, 순환, 심장과 신경 등의 문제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좀 되도록 멀리해야겠죠? <laughs> 저도 커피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한때는 엄청나게 많이 마셨었는데 어느 순간 좀 카페인에 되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는 디카페인으로 마시고 있는데 디카페인에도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냥 되도록이면 디카페인으로 마시고 있습니다. 그럼 힐링 여러분, 저는 곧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틸빠.